마크 유튜버 블루위키의 비밀. 여기 블루위키가 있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.
블루위키님은 마인크래프트 일 세대 크리에이터인데요. 무려 이천십이 년부터 블로그, 아프리카티비, 트위치, 지금의 유튜브까지 정말 꾸준히 활동하면서 최근 방송 십 주년을 맞이했어요.
와우.
제가 초등학생일 때 블루위키님의 괴담을 보면서 자랐는데 제게 블루위키님은 연예인 그 자체였죠. 그리고 시간이 지나 저도 유튜버가 되었고 서로 아는 사이가 되었어요. 그때 제 나이가 열여섯 살이죠. 실물도 봤는데 키도 크고 존잘이에요. 진짜 잘생겼어요. 블루위키님은 평소에 마인크래프트 책을 자주 읽는데요. 생각보다 흥미로운 정보가 많아서 영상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.
뭐였지?
정보 다루는 걸 좋아하다 보니 선생님이 되고 싶었고 지금은 대학 외래 교수를 맡고 있어요. 블루위키님이 가장 좋아하는 몹은 바로 주민인데요. 영상마다 매번 주민이 등장하죠. 그런데 매번 주민을 죽이는데요.
저 주민 안 좋아하는데요? 안 좋아하니까 죽이겠죠?
이라고 합니다. 뭐 확실한 건 블루위키님만 알겠죠. 구독 누르시면 이렇게 재밌는 영상을 계속 보실 수 있어요.